어, 지금 마을 분들이 다 오셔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이 동네에 산 것은 지금 삼십육 년 됐어요. 삼십육 년 됐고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다기보다는 그냥 앞만 보고 달려왔는데 벌써 이 나이가 됐다는 게 좀 내 자신으로서는 어딘가 모르게 좀 외로움이라 할까? 좀 그게 있더라고요. 앞으로 내가 살아가는 거는 건강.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. 건강하고 그냥 즐겁게 사는 거. 왠지 이제 우리 마을 주민들한테 감사하죠. 이런 자리를 만들어줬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이, 이 마을에 산, 산다는 내 자, 자부심도 있고 고맙고 그래요. 성씨는 다 다르지만 그걸 떠나서 그냥 형제 같은 마을, 형제 자매 같은 마을이라고 하면 돼요.
기분이 뭐 이제 좋기도 하고 또 이제 내가 벌써, 벌써 칠십이 되어버렸냐는 것이 진짜 실감이 안 난 것 같고, 나는 어려서부터 여기서 자라서 객지 생활 안 하고 어디 안 하고 여기서 나니까 내가 모든 마을 실정을 딱 알아버리네. 다 머리가 다 알고.
저 처음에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팔십 년 동안 우리 마을에서 살았어요. 그러고 이제 농사를 짓고 이렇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부락민이 많이 그 협조하고 봉사해 준 데 대해서 감사하고, 나도 부락민에 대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해서 봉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봉사를 하고 있고요.